벌써부터 힘들어 보이시는데?
여기 지금 남자들
<laughs> 집에 가시나요?
버스 타고 집에 가려고요.
많이 <laughs> 지쳐 보이는데 괜찮죠? 네. 네, 저는 지금 평촌 학원가에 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건물의 대부분이 학원으로 채워져 있고, 아이들 이제 픽업하기 위해서 노란 버스들이 줄지어 서 있는 것, 그리고 이제 이런 일반 차량들 보시면 다 부모님, 학부모님들 이제 픽업하려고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시 지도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서 보신 임장 지역은 인덕원이었죠. 인덕원은 화면의 우측편에 있고요. 과천이 위에 있고 좌측편으로는 안양 평촌이 있습니다. 평촌 사시는 분들은 안양에 산다고 안 하고 평촌에 산다라고 하죠. 그만큼 또 자부심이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안양 평촌과 인덕원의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안양 평촌은 도로가 좀 반듯반듯하고 또 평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원은 신축 아파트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지만 도로가 좀 경사가 있고 완벽하게 반듯반듯한 도로는 아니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가 임장했던 루트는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를 기점으로 해서 포일 숲속마을을 갔다가 다시 쭉 내려오면서 인덕원 더 퍼스트를 보고 평촌으로 넘어갔습니다. 평촌에서는 여기 귀인중을 기점으로 해서 이 아파트를 이런 식으로 가로로 거치면서 여기 한가람 삼성 아파트까지 임장을 왔습니다. 네이버 지도에 sky view 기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시면 30년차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대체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몇 가지 특징은 지상 주차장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2중, 3중 주차들도 있고 또 노후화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이나 누수, 녹물 이런 이슈가 있는 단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축 아파트를 살 때는 장기적인 프리미엄을 보고 사는 것도 있지만 내가 일단 당장 실거주하거나 아니면 임차를 두더라도 발생할 수 있는 어떤 수리비들이 예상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지는 어떤 단점이 있을까 이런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최근 신축 아파트들은 이렇게 딱 완벽하게 동향 아파트에 배치를 두지 않는데 예전에 구축 아파트들은 남향 아니면 동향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호불호가 많이 나뉘죠. 이 동향에 대한 선호도가 더 많이 낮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는 관악산도 보이고 이 평촌 분들이라면 많이 이용하시는 평촌 중앙공원도 있습니다. 여기를 기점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단지 단지마다 좀 관리된 느낌은 다르나 대체적으로는 좀 깔끔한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학교에 대해서 학업 성취도 능력을 좀 궁금해 라고 하면은 참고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에서 학업 성취도 능력을 볼 수 있는데요. 귀인중 같은 경우에는 학업 성취도 능력 순위가 2위입니다. 그만큼 이 일대가 학업 성취도 능력도 높고 학구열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평촌 학원가, 여기 학원이 무려 323개나 있습니다. 그만큼 자녀를 키우는 가구도 많고 소득 수준도 어느 정도 높고 이쪽으로 이사하려고 하는 전세 매매 수요도 높다라고 예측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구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단지 단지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은 임장을 다녀온 이후에 실제로 인덕원과 평촌을 보고 느낀 인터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편으로 보시면 귀인중학교라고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좀 알 수 있는 유명한 학교 중에 하나인데요. 귀인초, 귀인중이라고 하죠. 특목고 진학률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 주변에 뭐 매매든 임대든 많이 또 거주하시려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외관상으로만 보면은 학교가 명문인지 아닌지 알 수 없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느 지역을 갔는데 내가 그 지역을 잘 몰라. 근데 어디가 명문 초인지 중학교인지 알고 싶어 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사이트 가보면 학군 진학률이 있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별로 학업 성취도를 순위로 매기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아, 여기가 그래도 조금 명문 학군 축에 속하는구나. 5등 안에 또 10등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어느 정도 그 평균치 안에 들어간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지역을 대표하는 초중고 이 정도는 익숙해지는 것도 투자자라면 하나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귀인초, 귀인중, 이거는 평촌의 가장 선호되는 학교 중에 하나다라고 기억하는 것도 한 가지 팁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평촌 중앙공원에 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주 6일 근무도 하고 회사에 많이 종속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그걸로부터 많이 자유로워졌죠. 가족과 보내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해졌고, 근데 어떻게 가족과 시간을 보낼 거냐인데 사실 우리가 매일 멀리까지 여행을 가기는 힘들죠. 그러면 그 주변에 어떤 편의시설이 있는가도 지금 내가 지불하는 집값에 반영이 되어 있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집 주변에 이렇게 공원 같은 것이 있으면 사실 여러모로 좋죠. 또 운동할 수도 있고, 지금 뒤편에는 공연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퇴근하고 와서 아니면 주말에 이렇게 시간을 연인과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으니까 훨씬 선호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는 뭐 상권도 잘 비교적 갖춰져 있는 편이고 사람들이 많이 몰리죠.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공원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잘 활성화된 공원이 있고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그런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평촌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런 공원이 어떻게 보면 집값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평촌의 꿈마을 우성아파트 앞에 왔습니다. 집을 가치를 알려면 집을 구매하려는 입장이 되어봐야 되거든요. 집을 구매할 의사가 없는데 아무리 집을 봐도 완벽하게 와닿지가 않습니다. 지금 인터뷰 하실 분은 이제 결혼을 하시고 집을 구매하실 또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인터뷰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
저는 부동산 공부한 지 얼마 안 된 집, 경제적인 것부터 자유를 얻고 싶은 자유영혼입니다.
네, 자유용호님이시고요.
<laughs>
지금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결혼은 올해 3월에 해가지고 이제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첫 집은 우선은 임대로 살아보시고, 그 다음에,
네. 네네. 지금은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집을 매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
네, 매매, 그러니까 집을 쭉 결혼은 늦게 했는데 집을 먼저 구매를 해서 이제 올해 지나고 1월에 이제 전세 2년이 돼서 집을 매매를 할지 아니면 전세를 2년 더 플러스 할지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아, 뭐 어떤 것들을 고려하고 계세요?
저희는 일단은 사실 청약은 지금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데서 괜찮은 분양가에 나오고 있는 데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가점으로는 저희가 당연히 아직 너무 멀어서 그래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요즘 하락장이고 하니까 조금 계속해서 이제 관심 있는 지역들을 보면서 이제 계속 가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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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이제 인덕원하고 평촌을 둘러봤는데 보시니까 어떠세요?
저번에는 인덕원 한 <laughs> 두세 군데 아파트만 좀 봐가지고 비교가 많이 안 됐는데 오늘 좀 이렇게 스터디하면서 여러 아파트들 다 같이 보고, 저는 사실 인덕원이랑 평촌이랑 워낙 가까운데 좀 어떻게 다를까 했는데 오늘 평촌을 처음 왔는데 확실히 그 인덕원에서 볼 수 없었던 연령층이 이제 중고등학생들이 엄청 많다는 걸 많이 느꼈고, 이 학원가의 위험이 좀 확실히 와닿았습니다.
음, 음, 음. 어디를 선택하고 싶으세요?
사실 매매가가 지금은 아직은 인덕원이 더 낮아가지고 인덕원을 좀 더 가격적인 면에선 그런데 좀 더 이게 하락장을 조금 더 지켜보다 가격이 낮아지면 사실 평촌을 사는 게 더 맞지 않나는 싶은데 이게 낮아질지 모르겠어요.
음, 틀려요? 음,
평촌은 학원가 때문에 아마 가격 변동이 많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같은 가격이라면 어디,
같은 가격이라면 평촌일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근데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다면 인덕원도
<laughs> 그쵸. 인덕원이 아무래도 아직은 애가 없어서 신혼부부가 살기에는 인덕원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죠.
뭐 관심 있게 좀 눈여겨본 아파트도 있나요?
인덕원 호수 위브 아파트를 봤는데 거기보다는 오늘은 보니까 이제 푸른마을 인덕원이나 아니면 인덕원 자이 쪽이 너무 그 단지가 잘 돼 있고 세대도 막 2000세대 이상 이렇게 가다 보니까 좀 더 가격적인 면에서 제가 이렇게 급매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단지도 깨끗해서 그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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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상황에서 가격과 입지 말고 또 중요한 요소가 있으세요?
아무래도 저희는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지하철, 뭐 교통 이런 편리한 부분 때문에 그런 여건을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아무튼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지금 평촌의 한가람 삼성 아파트 앞에 왔고요. 인덕원부터 해서 평촌의 대부분의 구축 아파트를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임장 가면 뭘 봐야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많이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가 있지만 여기에서 하나 쌓아놓고 또 다른 지역 가면은 내가 갔던 그 지역과 또 새롭게 임장 간 지역이 서로 이제 매치가 되는 그 순간이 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평촌의 34평 아파트가 뭐 10억이다. 근데 서울의 아파트가 또 10억이다 이러면은 비교가 되는 순간들이 올 겁니다. 그러면서 많은 지역들을 이렇게 다녀보면은 아, 지금 시점에서 같은 금액이면 어디가 더 저렴한데, 이런 큰 그림을 쌓아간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초조하지 않고 좀 느긋하게 지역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보통 임장을 하는 제 컨셉은 이 지역을 쭉 걸으면서 사람들 표정도 보고 연령층도 보고 단지 관리 상태도 보면서 전체적으로 그냥 느끼려고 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뭘 하나 캐치해야 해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출근하는 길이다, 내가 퇴근하는 길이다, 내가 집을 살면 이 길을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길이 앞으로 10년 동안 왔다 갔다 할 길이라면 어떨까, 약간 이런 상상을 해보면서 걸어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임장을 좀 편하게 일상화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단에 설명드린 것처럼 뭐 인덕원과 평촌의 금액 차이는 앞서 말씀드린 영상을 통해서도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차이가 벌어졌는지 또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평촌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1기 신도시로서 앞으로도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지역이고, 그런 것들이 선반영되어 있어서 금액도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도 쉽게 떨어질 지역은 또 아니라고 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